자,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만 따라 하시겠습니다. 해 아래에 헛된 삶이 아니라 해 위에 영원하고 복된 삶을 추구하게 하소서. 아멘. 자, 오늘 본 말씀은 전도서의 결론이면서 마지막 장인데요. 이 전도서의 저자인 솔로몬은 지혜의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그는 이 세상을 살펴보고 또 하나님이 주신 왕의 권력을 가지고 그는 모든 것을 다 누려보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해 아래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오늘 팔 절에도 나와 있는데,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전도서를 헛되고 헛되다라는 그 성경으로만 머릿속에 기억하면 반쪽짜리 깨달음을 얻은 거예요. 솔로몬이 허무하고 헛된 세상에 대한 증거, 그리고 자신이 경험했던 그러한 이야기들을 전해주는 것은 이 세상에서 우리가 헛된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려는 것이 아니라 해 아래가 아니라 해 위를 볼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눈을 가지라고 이 세상의 헛됨을 아주 신랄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의 헛됨을 보면서 우리는 절망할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소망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질문에 대답을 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전도서를 그래도 잘 읽고 깨달은 겁니다. 누가 인생의 주인이냐? 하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신 삶과 인간인 내가 인생의 주인이 되어 사는 삶은 완전히 다른 삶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즉, 인간인 우리가 인생의 주인이 되어 살 때 해 아래서 사는 이 세상의 삶은 아무리 화려하고 아무리 이름을 날리면서 사람들이 보기에 부러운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인생의 마지막에서는 헛될 수밖에 없고 허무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서는요, 해 아래 이 세상의 삶을 크게 세 가지 주제로 이야기해요. 즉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세 가지 우리 인간의 무지와 연약함을 보여주고 있는데, 첫째는 헛되고 허무하다. 이 세상은 헛되고 허무하다. 두 번째는 이 세상은 모순과 부조리가 많다. 그렇죠? 세 번째로는 인생은 예상치 못한다.
이 세 가지가 전도서에서 말하는 그러한 인생의 무기력과 연약함과 허무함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을 올바로 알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올바로 갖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십삼 절 말씀 결론이죠. 십삼 절 시작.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사람의 본분. 여기다 줄쳐야 돼요. 진짜 이거 줄치고, 우리 사람이 창조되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 사람의 본분, 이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 가운데 허무하고 모순되고 예상치 못하는 인생길을 걸어갈 때 우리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어야 되는데, 그것이 뭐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키는 거예요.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다. 사람의 본분이라는 것은 창조하신 목적이고, 창조하신 목적대로 살면 그 인생은 허무하지 않다. 그 인생은 풍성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이 솔로몬은 확신 있게 얘기하는 거예요. 솔로몬이 얘기하니까 훨씬 더 설득력이 있는 거죠. 자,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이 헛된 세상 속에서 알게 되면 소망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기억해야 될 세 가지 중요한 영적 지식. 이 세 가지를 마음에 품으면 저는 여러분들이 전도서를 다시 읽을 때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될 것이 많지만 세 가지 하나님에 대한 지식, 이것만 오늘 나누려고 해요. 첫 번째는 창조주 하나님, 두 번째는 구원주 하나님, 세 번째는 심판주 하나님. 이렇게 이 세 가지만 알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간다면 어떠한 환난과 또 불행과 또 모순되고 어, 부조리가 많은 세상 가운데서 또 예측할 수 없는 인생 가운데서 우리는 일어설 수 있어요. 우리는 소망을 가질 수 있음을 보게 되는 거죠. 자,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가 알게 될 때 우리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창조하셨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존귀한 존재다. 존귀한 존재다라는 거예요. 진화론에서 말하는 것처럼 벌레에서 단세포 동물에서 우리가 진화가 됐다면 우리는 동물 수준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런 교육을 받은, 그러한 교육 철학으로 교육을 받은 오늘날의 아이들이 그 심성이 어때요? 사람에 대한 존중심이 없어요. 그래서 함부로 총을 꺼내서 사람을 죽여도 뭐예요? 양심의 가책이 없는 그런 시, 악한 심령까지 변하는 걸 보게 되죠. 왜 그래요?
창조주 하나님을 어려서부터 알아야 되는데 내가 벌레에서 짐승에서 진화됐다고 생각할 때 얼마나 사람들을 무시할 거예요. 나만 잘 되면 돼. 힘 있는 자가 되면 돼. 강한 자가 되면 돼 하는 약육강식의 그런 동물의 세계처럼 사람들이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로 이 세상을 허무하지 않게 살기 위해서 가장 먼저 배워야 될 것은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창조주 하나님. 이거를 내년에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전도서를 하면서 제가 얻었던 딱 세 가지가 이거예요. 창조주 하나님, 구원주 하나님, 심판주 하나님. 이게 명확하게 우리와 우리 자녀들에게 새겨져야 이 세상에서 어떠한 환난을 당해도 또 어떠한 빛나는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겸손하며 또 어, 절망하지 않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은 어떤 존재냐? 존귀한 존재일 뿐이라 하나님과 인격적인 대화가 가능한 그런 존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 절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이렇게 내는 거예요. 솔로몬이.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청년의 때, 가능한 한 어린 시절에, 젊은 시절에 누구를 알아야 된다고요? 창조주 하나님을 알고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른 건 잘 몰라도 큰 문제 되지 않지만 창조해 주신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이 지식, 이 영적 지식은 가능한 한 젊은 시절에, 가능한 한 청년 시절에, 가능한 한 죽기 전에. 여기 보면 이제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여러분, 이 세상을 화려하게 살아나 이 세상을 초라하게 살아나 인생이 다양한 모습으로 살아가지만 공통되는 거 하나는 뭐냐면 늙고 죽는다는 거예요. 이거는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결국은 이 죽음이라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온 형벌이에요. 인정하지 않든 인정하든지 간에 사람은 늙고 병들어 죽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불순종이기 때문에 죽게 되었다고 하는 것, 우리의 죄를 인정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사는 기초예요.
그래서 우리가 죽기 전에 되도록이면 청년의 때에 반드시 창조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서 살면 헛되지 않다. 이 세상의 모든 일이 헛되지 않다. 허무하지 않은 삶을 살고 영원한 삶으로 연결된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은 어린 시절과 청년 시절을 지나면 점점 노화하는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째 일어나는 게 시력 저하. 네, 시력이 떨어진다, 그죠? 이 절에 보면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이렇게 하고 있어요. 창조자 하나님을 기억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아주 시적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다는 것은 눈이 점점 점점점 어, 어두워져서 어, 이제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난다는 거예요. 비 뒤에 구름, 먹구름이 잔뜩 껴서 엄청난 폭우가 쏟아지는 인생. 이건 팔레스틴, 팔레스틴의 기후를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때가 되면 겨울이에요. 팔레스틴은 뭐예요? 인생의 겨울이 온다는 거예요. 뭐예요? 죽는다는 거예요. 죽기 전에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 창조주 하나님 기억 못하면 그 인생 아무리 잘 갔어도 험한 인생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팔다리가 힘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에, 몸이 약해질 것을 얘기하죠. 삼 절에 그런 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그칠 것이며 창들로 내다보는 자가 어두워질 것이며. 뭐예요? 늙어서 침상에 누워있으니 예, 활동력이 <laughs> 떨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인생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 절에 보면 이제 청력이 약해진대요. 청력이. 길거리 문들이 닫혀질 것이며 맷돌 소리가 적어질 것이며 새 소리로 말미암아 일어날 것이며. 새 소리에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을 자도 깊게 못 자고 새 소리에도 깜짝 놀라서 깨서 잠을 못 자는 것이 바로 인생의 마지막 모든 인생들의 모습이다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만이 인생의 길과 미래를 아시고 하나님만이 영원한 삶, 영원한 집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 죽어가는 과정이 결코 절망이 아니라 소망이 있다는 걸 가르쳐줘요. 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한 그런 자들은 높은 곳을 두려워할 것이며 길에서는 놀랄 것이며 살구나무가 꽃이 필 것이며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며 정욕이 그치리니 이는 사람이 자기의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조문객들이 거리로 왕래하게 됨이니라. 여기 오 절에 보세요. 높은 곳을 두려워할 것이다. 뭐요? 층계가 많은 계단, 그거 올라가는 거 이제 나이 들면 힘들어하고 두려워하고, 그리고 어, 길거리에서도 깜짝깜짝 놀라게 되고, 살구나무가 꽃이 핀다는 건 뭐냐면 머리에 흰머리가 어, 생긴다라는 거죠. 그리고 메뚜기도 짐이 된다. 조그만 물건도 이젠 들기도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되고 이제 정욕도 어, 그치게 된다. 그때 사람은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영원한 집으로 가게 된다는 거죠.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하자면 우리는 영원한 집, 하나님의 집에 간다는 거예요. 이거를 깨달아야 인생이 허무하지 않은 거예요. 비록 인생에 있어서 사람들이 보기에 성공적인 삶, 사람들이 보기에 대단한 삶을 살지 않았어도 나, 나의 영혼은 하나님의 영원한 집으로 간다고 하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허무한 인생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뭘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죽은 후에 영원한 집에 가려면, 하나님이 계시는 영원한 집에 가려면 젊은 시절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창조주 하나님을 만날 때 필연적으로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무엇을 원하게 돼요? 영원한 집으로 가고자 하는 하나님 앞에 소원을 갖게 돼요. 그랬을 때 우리는 구원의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구원의 하나님. 그래서 두 번째가 구원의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이 구원의 하나님을 만난 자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해요. 그리고 영원한 소망을 갖게 되죠. 그, 그 하나님의 사랑과 소망은 누구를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을 우리에게 직접 어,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용서받아 영원히 구원받게 되죠. 기억해야 될 것은 뭐예요? 인간은 육적인 존재가 아니라 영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죽은 이후에는 영원한 집으로 가게 된다는 거죠. 영이 구원받아야 육도 구원받습니다. 그래야 하나님 계신 천국으로 갈 수 있지요. 칠 절에 보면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여러분, 우리와 우리 모두는요, 영적인 존재입니다. 예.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예, 육적인 존재처럼 어, 생각하고 육을 위해서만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러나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 영적인 존재다. 우리의 영혼은 죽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 여기서 영원한 집으로 간다라고 했을 때 이 영원한 집은 사실 두 가지를 의미하겠죠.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고 구원받지 못하고 그냥 내 육신을 위해서 어, 쾌락을 위해서 어, 살아온 인생들은 영원한 어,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죠. 예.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지옥을 얘기하면 싫어하고 왜 사랑의 하나님이 천국만 만들고 어, 모든 사람 구원하면 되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영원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죄악을 뒤집어 쓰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기까지 예, 희생하셔서 천국길을 마련해 놨는데 하나님이 마련해 놓은 천국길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이 어떻게 인간을 함부로 심판하고 지옥에 집어넣을 수 있느냐, 거기에만 초점을 맞추는데 우리가 초점을 어디에 맞춰요? 우리는 원래 죽을 인생이고 죄 지어서 지옥 갈 인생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천국 가는 길, 구원의 길을 주셨다 라고 하는 데 초점을 맞추면 얼마나 감사합니까? 감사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의 길을 우리는 기억하고 그 구원의 길로 가도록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는요, 이 세상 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말씀과 그 뜻을 따라 사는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도 우리에게 허락하셨어요. 그렇죠? 아니, 물에서 구원해놓고, 물에서 구원해놓고 이제 알아서 살아라 그러면 왜 구원했느냐고 뭐라고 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고는 어떻게 살아야 풍성한 삶을 사는지도 이미 성경을 통해서 안내해 주셨잖아요. 그리고 또 성령을 통해서 인도해 주시잖아요. 다 마련해 놨는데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이 솔로몬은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하나님이 주신 명예와 부로 정말 이 세상 모든 걸 다 누렸어요. 죄, 쾌락, 모든 것 다 경험해 봤어요. 근데 결국 하나님 없이 사는 인생, 아무리 많은 돈과 명예와 부와 심지어는 아내를 천 명이나, 천 명이나 두면서 쾌락을 즐겼고 온갖 세상에 좋은 술이라는 것은 다 먹어봤고 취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왕이니까 얼마나 좋은 것들만 먹었겠어요. 마지막에 가서 그런 것들이 다 의미가 없더라 이 말이죠. 그러면서 솔로몬이 마지막에 힘을 다하여 어, 세상에 전파한 게 뭐냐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것을 깨닫도록. 자, 보세요. 십 절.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느니라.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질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자, 여러 말씀들을 주셨, 지혜의 말씀을 주셨는데 한 목자가 주었다. 한 목자는 누굽니까? 한 하나님이 이 지혜의 말씀, 구원의 말씀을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 듣기 좋은 말씀만이 아니에요. 왜요? 우리 인생이 구부러졌잖아요. 마음이 꼬부라졌잖아요. 그러니까 펴야 되고 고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채찍질 같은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채찍질로 맞는 것 같은 말씀들을 우리가 받아야지 올바른 길을 가요. 그래서 우리가요, 좋은 말만 들으려고 설교 들으면요, 예, 위로받는 것 같지만 변화가 없어요. 그리고 잘 박힌 못과 같아. 여러분, 못을 박을 때 그 못, 못 박힌 사람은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렇죠? 네. 한, 사람들의 엉뚱한 말에 못 박히면 너무 고통스럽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못 박히면 그 말씀은 나를 다른 길로 가지 않도록, 죄악의 길로 가지 않도록 고정시켜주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뭐예요? 우리가 인생을 어, 살아감에 있어서 그 인생에 있어서 모든 것을 회개할 날이 온다. 회개. 그렇죠? 아, 내 돈인데 내 맘대로 쓰지. 내 몸인데 내, 내, 내 몸인데 내 맘대로 쓰지. 그럼 내 몸이면 내가 언제 태어나는 줄 알아요? 모르잖아요. 내 몸이면 내가 언제 죽는지 알아요? 몰라요. 그러면 내가 태어나게 하지도 못하고 내가 언제 죽어야 되는지 모른다면 내 몸은 누구 거예요? 내 거는 아닌 거예요, 분명히. 그리고 나에게 주신, 그렇다면 나에게 주신 물질, 시간, 어떤 재능, 그래서 뭔가 세상에서 많은 것들을 누리고 있다면 결국 내 거 아니에요. 누가 주신 거예요. 그렇죠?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아, 이 모든 것 다 사용하고 나면 이 사용한 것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심판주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돈이 있어도 내 맘대로 쓰지 않는 거는 나를 위해 쓰고, 저 이웃을 위해 쓰고 하나님을 위해 쓰라고 삼 등분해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이런 것만 깨달아도 돈 가지고 돈이 어떤 사람은 남아서 주체하지 못하고 돈 때문에 인생이 망가지고 돈 때문에 자식까지 망치는 사람들이 얼마나 몰라요. 하나님이 주신 물질에 대한 물질관이 올바로 되지 않기 때문이죠. 다 주님 앞에 설 때 다 고백하게 되는 날이 와요. 보세요. 십사 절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여러분, 마음껏 시간 사용하세요. 마음껏 물질 사용하세요. 마음껏 여러분 육체를 즐겁게 하기 위해 사세요. 그러나 내가 한 모든 행위에 대해서 심판받는 날이 있어요. 심판받을 때 두 가지가 있죠. 잘했다 칭찬받고 상급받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 앞에 책망받고 형벌받는 사람들이 나오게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땅 가운데 모순과 부조리가 있어도 우리가 그것 때문에 너무 마음에 상처를 받고 그것에 너무 마음에 분노를 일으키지 말라는 거죠. 그렇죠? 이 세상 법정이 있어서 사실 죄 지은 사람은 정확하게 감옥에 집어넣고 죄 없는 사람은 풀어줘야 되는데 이 세상 법정은 완벽하게 정의와 공의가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하, 이 세상은 정말 도대체 어떻게 된 세상인지, 모순과 힘 있는 사람, 돈 있는 사람들은 법망을 사용해서 이리저리 빠져나가는데 돈 없는 사람들은 없던 죄도 막 뒤집어 쓰고 하, 이러면 절망하잖아요. 그런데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그럴수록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야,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어떻게 감당하려고 저 사람들이 죄를 짓고 자신의 힘과 돈으로 자신의 범죄를 덮는가 하면서 우리는 불쌍히 여겨야 돼요. 오히려 이 땅 가운데 세상의 법정에서 우리의 죄가 발견되고 세상의 법에 의해서 우리가 때로 징계받는 게 오히려 좋아요. 왜요? 그래야 선하고 의롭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칭찬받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죄가 발견되는 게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내 죄를 고백하는 게 은혜예요. 조그만 죄라도 하나님 앞에 드러내고 회개해서 죽기 전에 용서받는 게 그게 축복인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로마서 십사 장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laughs> 여러분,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대하면서 어, 그 형제를 막 비판해. 또 그 형제를 막 무시하거나 업신여겨요. 내가 잘났기 때문에 그 사람, 내가 옳기 때문에 그 사람 비판하고 내가 무시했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으로 끝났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 앞에 설 때는 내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올바로 그 대, 대하지 못한 것까지 다 하나님이 심판하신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항상 신중하겠죠. 누군가를 비판할 때도 그 비판의 근거가 확실한가, 증거가 확실히 있는가. 그러니까 비판을 덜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 사람들을 무시할 때도 혹시 내가 저 사람을 무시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죄가 되지 않는가? 내가 저 사람도 많이 공부한 게 하나님의 은혜 주셔서 기회 주셔서 더 많이 공부한 거지. 그렇다고 내가 저 사람을 무시해서는 안 되지. 하면서 하나님을 생각하면 덜 무시하게 되고, 그러면서 우리의 삶이 점점 하나님을 닮아가게 되는 삶을 살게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심판주 하나님을 모르고 살면 사람들이 너무 어, 아나무인처럼 너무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심판주 하나님을 아니까. 내가 잘나도 내가 잘난 것이 아니고, 반대로 내가 못나도 내 인생이 허무한 것이 아니라 못난 대로 나에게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해나가면 하나님 앞에 서는 날에는 하나님 위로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고 상급받을 수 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헛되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을 젊은 시절에 알아야 돼요. 죽기 전에 알아야 돼요. 창조주 하나님, 구원주 하나님, 심판주 하나님만 제대로 알아도 우리의 인생은 올바른 길로, 소망의 길로, 영원한 집으로 가게 될 줄 믿습니다. 새해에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아시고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분명히 알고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